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과기능사 강사 전주연입니다. 오늘은 젤리롤케이크 만들어 볼 거고요. 어, 먼저 배합표와 요구사항 보고 가실게요. 첫 번째, 배합표의 각 재료를 계량하여 재료별로 진열하시오. 재료 계량 재료당 일 분. 두 번째, 반죽은 공립법으로 제조하시오. 세 번째, 반죽 온도는 이십삼 도를 표준으로 하시오. 네 번째, 반죽의 비중을 측정하시오. 다섯 번째, 제시한 팬에 알맞도록 분할하시오. 여섯 번째, 반죽은 전량을 사용하여 성형하시오. 일곱 번째, 카라멜 색소를 이용하여 무늬를 완성하시오. 카라멜 색소는 배합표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굽는 시간에 들고 오셔서 계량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먼저 중탕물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필요한 케이크 팬이랑 종이 재단해 주도록 할게요. 부드러운 면이 앞으로 가게 해서 이렇게 자국을 내주신 다음에 종이가 겹쳐서 잘 접힐 수 있도록 모서리를 잘라주도록 할게요. 잘라주신 다음에 겹쳐서 놓아주시면 됩니다. 가루를 채쳐주도록 할게요. 가루 재료인 바닐라 향이랑 베이킹 파우더 같이 넣어서 채쳐주시면 됩니다. 저희 가루 재료를 채쳐주시는 이유는 가루 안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하거나 안에 공기를 주입시켜서 제품을 더 잘 나오도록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본 반죽을 시작해 볼 건데요. 이제 달걀을 풀어줄 거고요. 달걀 안에 설탕과 소금, 물엿을 넣어서 본 반죽을 만들어 줄 겁니다. 어, 중탕하실 때 설탕이 제대로 섞이지 않으면 어, 계란은 익어버리고 설탕만 따로 남기 때문에 꼭 중탕하실 때는 설탕과 계란을 골고루 섞어준 다음에 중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탕이 다 녹았는지 확인하시는 방법은 손으로 만졌을 때 설탕이 다 녹아 있으면 됩니다. 계란 중탕이 끝난 다음에는 우유도 중탕을 시켜서 미지근한 온도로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계란 설탕이 다 녹았으면 이제 믹싱볼에 옮겨서 휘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중탕한 계란물 믹싱해 주실 때는요, 맨 처음에는 고속으로 돌리셔서 한 김 식혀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 된 것을 확인하는 방법은 옆면에 띠가 생겼을 때 그 띠를 거품이 더 이상 올라오지 않을 때까지 휘핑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휘핑이 다 되었을 때는 저속으로 일, 이 분 정도 거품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계란 휘핑해 주신 거에 가루 재료랑 넣어주도록 할게요. 가루 재료를 넣으실 때는 빠른 속도로 털어 올리면서 섞어주시면 됩니다. 가루들이 뭉치기 때문에 밑에서 끌어올리듯이 이렇게 털어주시면 됩니다. 저희 반죽을 우유에 조금 넣어서 희생 반죽 만들어서 해줄게요. 희생 반죽을 만들어서 하는 이유는 우유랑 반죽이랑 비중 차이가 나기 때문에 더 잘 섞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유를 넣고 많이 섞게 되면은 비중이 높아지기 때문에 적당히 섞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비중 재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어, 비중컵을 저울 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 점 눌러주시고요. 물을 가득 채워주시면 됩니다. 물 무게 확인해 주시고요. 반죽 올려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물도 가득 부었듯이 반죽도 가득 담아주시면 돼요. 비중 재는 방법은 어, 반죽 무게 나누기 물 무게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나오면 적당합니다. 비중이 낮았을 때는 더 저어주시면 되고요. 비중이 높았을 때는 최대한 빠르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더 시간 지체하시면 비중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반죽 소량 덜어주시고요. 카라멜 색소 섞어서 무늬 내는 반죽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카라멜 색소를 진하게 타야 하는 이유는 반죽을 구웠을 때 색깔이랑 카라멜 색소 무늬 색깔이랑 확연하게 차이가 나야 되기 때문에 이제 조금 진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색소 섞은 반죽은 어, 이제 짤주머니에 옮겨 담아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반죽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반죽 부어주신 다음에 이제 스크래퍼를 이용하셔서 평평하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반죽을 쳐주면서 기포 정리도 하고 반죽을 들고 가는 역할을 해줍니다. 네, 반죽을 평평하게 해주신 다음에는 반죽을 먼저 한번 쳐줄게요. 그리고 스크래퍼에 묻은 반죽으로 옆에 종이와 틀 붙여줄게요. 이 반죽 무게 때문에 종이가 안으로 쏠릴 수 있어서 그걸 방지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무늬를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반죽에 무늬를 쉽게 그릴 수 있도록 어, 체크해주고 가겠습니다. 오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으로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표시해준 반죽의 점들을 일자로 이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젓가락을 이용하셔서 무늬 반죽을 내주시면 됩니다. 어, 무늬를 내주지 않는다면, 어, 껍질 부분에서 영 점 처리 받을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구울 텐데, 어, 십오 분 정도 구워주시고 돌려서 오 분 정도 더 구워주시면 됩니다. 케이크 반죽을 구워줬는데요. 네, 먼저 발라준 반죽을 떼줍니다. 그리고 양끝을 잡고 식힘망으로 옮겨주도록 할게요. 네, 이제 케이크를 말아주도록 할 건데요. 네, 저는 오늘 젖은 천으로 이용해 볼게요. 젖은 천 위에 케이크 반죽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이를 떼어줄 건데요. 이제 붙어있기 때문에 물을 사용하여서 떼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이를 다 떼주신 후에는 이제 충전물 발라주도록 할게요. 충전물을 다 바르신 후에는 일 센티미터 정도 자국을 내주시면 됩니다. 이제 가운데 부분까지 잘 말리도록 하기 위해서 자국을 내주는 겁니다. 이제 밀대를 이용해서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때 주의사항은 밀대가 케이크 시트 위에 닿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상태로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밀대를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근데 이때 주의할 점은 돌려지는 반죽보다 밀대가 앞쪽에 있어야 됩니다. 힘을 양쪽 다 균일하게 주셔서 그대로 말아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삼 분 정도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젤리롤케이크 만들어 보았는데요. 젤리롤케이크 체크포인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 무늬가 선명하게 나오고 그리고 색깔이랑 잘 말렸느냐가 중요한데요. 안쪽에 보시면 구멍 없이 잘 말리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무늬를 보시면 이쪽은 선명한데 이쪽은 들어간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은 아까 무늬 반죽을 할 때 많이 섞게 되면서 반죽의 비중이 높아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중요하게 잘 체크해 주셔서 해주시면 됩니다. 영상 시청하시고 공부 잘 하셔서 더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